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1장 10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 구절은 13절입니다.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오늘은 프리미엄 행복, 디스카운트 행복이라는 제목으로 소강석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요약한 석이형 정답을 알려줘 Window 특별 QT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자주 듣는 말 중에 프리미엄과 디스카운트라는 말이 있죠. 어떤 기업은 기대 이상의 가치를 인정받아서 프리미엄이 붙고 어떤 기업은 제대로 평가받지 못해서 디스카운트, 즉 저평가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평가는 인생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데요. 우리 인생도 어느 때는 높이 평가받고 어느 때는 억울하게 무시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경의 인물 다윗이 바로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다윗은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 이새에게조차 인정받지 못하고 들판에서 양이나 치던 막내였죠. 사무엘이 하나님의 기름 부을 자를 찾으러 왔을 때도 이새는 7 아들만 보여주고 다윗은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그 와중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은 다윗의 중심을 보시고 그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렇게 저평가되던 다윗은 한순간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되고 골리앗을 쓰러뜨려 온 백성의 박수를 받는 인생의 프리미엄으로 올라섰지요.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의 시기와 질투로 인해 다윗은 광야를 떠돌며 생명을 위협받는 도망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어느 날엔 블레셋 땅까지 도망가게 되었는데 거기서 골리앗을 죽인 사실을 들통나자 다윗은 목숨을 건지기 위해 미친 척 연기를 해야 했습니다. 사무엘상 21장 13절입니다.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한 나라의 왕이 되기 위해 기름 부음 받았던 다윗이 미친 척 해야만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몰린 것입니다. 한마디로 인생이 완전히 디스카운트된 상태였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때 다윗이 시편 34편을 기록하면서 이렇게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여러분, 다윗은 겉으로는 미친 척했지만 속으로는 누구보다 간절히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프리미엄의 자리에 있을 때도 디스카운트된 순간에도 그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사울에게 쫓겨 죽음 직전까지 갔을 때 그는 시편 58, 4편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은 선하시다. 내가 낙헌제를 드리겠다.
낙헌제는 넘치는 기쁨과 감격으로 자원해서 드리는 제사가 바로 낙헌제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죽기 직전인데 다윗은 눈물로 찬양으로 하나님을 경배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디스카운트 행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오자 다윗은 유다 왕이 되었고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며 열국을 다스리는 제국의 왕이 됩니다. 그때 다윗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시편 18편 1절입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프리미엄의 순간만이 아니라 디스카운트의 순간에도 진짜 행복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가치는 세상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저평가될 때 기도하시고 고평가될 때에도 주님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프리미엄이든 디스카운트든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는 언제나 행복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밤이나 낮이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잘 될 때나 못 될 때나 하나님을 기뻐하고 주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1분 동안 자유롭게 기도하신 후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